지금 리니지 <clears throat> 야심찬 서비스. 자, 갑니다. 아, 한 개가 아니야. 지금 세 개씩 줬어요. 이게 팩을. 야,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야, 많이 줬다. 이야, 나올 리가 없지. 변신. 야, 좋아. 한 방에 가자. 자, 모두 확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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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오지는 않지만, 나오지는 않지만. 자, 나왔습니다. 꽝. 그리고 이제 출석 체크 이 배너로 수호기사 변신 카드. 야, 변신 영웅주네. 자, 여기서 이제 뽑기팩 주는 거고, 출석에 지금 35일 출석에 구미호 인형이랑 변신 그냥 영웅 변신 그냥 주네. 와, 영웅 변신을 그냥 줘. 와. 자, 이것도 한번 뽑기부터 다 달려보겠습니다. 렉 걸렸어. 또 있어? 또 줘? 없네? 복 터졌구만. 아, 렉. 얘는 렉이 심해. 그냥 넘겨버리자. 얘는 그냥 넘겨버리겠습니다. 야. 영, 영인, 영변 공짜로 그냥 주는 거야. 출석으로. 얘네들이, 우린 형제인가? 아, 나왔다. 파란색 나왔다. 자, 파란색 하나 나왔습니다. 변신. 야, 이제 <laughs> 80레벨 다 찍었는데 이제 얘는 영변이 나왔는데 예전에 이게 나왔어요. 아, 요게 나왔구나. 자, 다음 캐릭. <clears throat> 아, 얘 출석 안 했네. 야, 출석으로 영변을 준다. 아, 인형 그런 거 넘겨. 뽑기부터 갑니다. 자, 얘는 이제 확인. 야, 왜 안 나오냐고. 오, 야, 파란색 나오는 것도 신기하다. 와, 파란색 나오는 게 신기하네. 이게 이 팩에서 파란색 잘 안 나오거든요. 여러 번 돌리니까 나오나? 뭔가 확률이 바뀌었어. 파란색이 지금 두 캐릭이 나왔단 말이야.
우와, 파란색 또 나왔어. 야, 씨. 얘네들이 지금 리니지 W가, 우와! 대박! 일단 넘길게요. 뭐 나왔는지 모르겠어. 지금 핸드폰 타이 감아놔가지고 액정이 빠지는 바람에. 이야, 이거 대박인데. 야, 다른 캐릭 같이 돌려야 돼. 지금 확률 바뀌었어. 확률 바뀌었어. 얘네들 일단은 무조건. 뭐야 이게? 광풍의 사스키. 와, 확정. 무조건 확정. 뭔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확정. 야, 인형. 야, 인형 3개나 있는데 또 나왔어. 잠깐만. 경험치, 무게, 마법 방어력. 뭐야, 누구를 위한 거야? 법사용이야? 경험치 증가. 야씨, 법사. 야씨, 쓰레기네. 아이, 저도 이딴 걸 준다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영웅 타임인데, 이거, 아, 한 개 나오겠는데. 나올 수도 있다. 파란색만 나오면 돼. 파란색만 나오면 영웅 변신. 아, 파란색 안 나오나? 아, 아깝네. 자, 갑니다. 다른 캐릭. 와, 여기서 영웅이 나온다는 게 원래 말도 안 되거든요. 이 뽑기 팩이 무료 뽑기 11번 돌리는 거랑 똑같은 건데 여기서 나온다고? 참, 어이가 없다. 여기서 나온다고? 야, 어이가 없다. 이거 확률 바뀌었어. 이건 거짓말 안 하고 확률 바뀌었어. 야, 연타 3번. 이게 말이 되냐? 지금 야, 연타 3번 파란색 나오는 게 말이 돼? 야, 씨. 영웅을 주겠다 이 말이지. 영웅 주겠다 이 말이지. 영웅 주겠다 이 말이야. 오늘 영웅 몇 마리 가져갈까? 하나, 둘, 셋. 오케이, 영웅 떴어. 오케이, 영웅. 아유, 벼락 쳤네. 아이, 벼락이 안 쳐요, 영웅인데. 아, 상관없습니다. 벼락 안 치지. 아, 벼락이 안 쳐야 영웅인데. 아, 아쉽네. 다음 캐릭 또 하나 있어.
야, 얘네들을 많이 푸는데 줬다가 뺏었지. 위에 캐릭은 줬다가 뺏었어요. 결국엔 다 뺏겼어. 3개 줬지만 잠깐만, 실패를 몇 번 하면은, 실패를 하면 영웅을 한번 공짜로 주는데. 우와! 나 지금, 야, 이거 뭐야. 우와, 이거 영웅 있는 캐릭이야? 아이씨. 아, 격수 캐릭 아닌데. 아, 상관없어. 컬렉션. 어차피 변신 있어. 야, 이거 진짜 지린다. 야, 이거 영웅이 지금 두 캐릭이 영웅 나왔다는 얘기야. 이야, 세바스찬. 야, 확정. 무조건 확정. 야, 스타 올라가, 씨. 야, 이거 격수 캐릭용인데. 와, 일단 아, 족같은 그지 같은 거 나왔습니다. 일단은 다음 캐릭. 잠깐만, 끝났어? 다른 캐릭 들어갈게요. 야, 다른 캐릭부터. 다른 캐릭 로그인. 와, 야, 오늘 이거 대박도 이런 대박이 없는데 지금 벌써 영웅 2개. 야, 이제 합성까지 한번 가볼까? 합성 연타 칠라나? 대박도 이런 대박이 없어. 야, 얘도 터지면은 얘가 지금, 아, 얘 있구나. 인형이 없지. 야, 이게 잘 나온다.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잘 나온다는 거는. 백날 며칠 돌려도 나오질 않는데, 그럼 오늘 무료 뽑기를 하면 나온다는 얘기야. 또 무료 뽑기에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확률을 바꿨으니까. 아, 변신이 중요하지. 자, 이제 합성 들어갑니다. 이거 다 뽑고. 야, 오늘 사람들 채팅 기절하겠는데 분명히 합성에도 나올 가능성. 3개씩이나 줬으니까 팩을. 아, 나오겠냐. 연타 터져야 나오는데. 이거 만약에 파란색 나와도 합성을 못해요. 변신은 가능한가? 변신 가능하네. 언제 나왔냐 파란색? 야, 파란색을 먼저 돌리는 게 아니야 원래. 이게 또 벼락 치면은. 오, 안 쳤어. 이거 영웅이다. 안 쳤어. 얘 돌려야지 이제. 야, 이거 영웅이다. 안 쳤으니까. 오, 클릭 안 돼. 오, 벼락. 야, 안 친다고? 야, 씨, 파란색 하나 주겠네 그럼. 그럼 그렇지, 벼락. 야, 다 꽝이야? 줬다가 뺏은 거야? 야, 이런 씨.
이거는 뭐 없네. 파란색이 없어. <laughs> 없어. 파란색이 없어. 야, 파란색은 확률 겁나 적구만. 쳤다. 야씨, 컬렉션. 파란색도 뜨긴 뜨네. 아유, 다 한 거야? 다른 캐릭. 변신 합성. 얘 또 줬다? 뭘 또 줬냐? 아, 이걸 아까는 준 거지? 1000씩이나 줘. 자, 리니지가 지금 정신 차렸나 보다. 리니지가 정신 차렸어. 한 개. 아, 컬렉션. 컬렉션도 안 올라가시. 한 개 줬고. 자, 딱, 아, 한 개 나왔습니다. 한 개 나왔습니다. 끝. 아, 얘 렉 있는데. 자, 렉 있지만 한번 합성. 아, 저것이 격수 캐릭. 렉이 있어, 렉이. 아, 삼성폰 진짜. 자, 한 개도 안 나왔고. 안 나왔습니다. 꽝. 상관없어. 이거 이제 80레벨이야. 80레벨 가면 어차피 영웅 나옵니다. 그리고 출석 체크로 7일 출석에 영웅 하나 주니까. 이야, 뽑기 한번 가능. 자, 이번에 날리고 영웅 하나 뽑으면 돼. 오케이. 지금 영웅 도전. 나왔다. 하, 이럴 수가. 안 나왔어. 야. 아, 이거 합성했나 보다, 아까. 아까 인형은 안 했구나. 자, 이거 아무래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그냥 무료 뽑기에서도 나올 분위기야. 야, 꽝이야. 야, 무료 뽑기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또 꽝이야? 자, 무료 뽑기까지 갑니다. 자, 이거 합성 다 돌리고.
영웅이 뽑기로 두 개나 나올 정도면 무료 뽑기에서 나온다고. 아, 꽝.